M군님은 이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 목표가 오로지 돈뿐이었나요? 이거는 좀 속물 같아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돈 외에 어떤 가치를 사업에서 찾으려고 하세요? 난 그런 사람들 중에 사업 제대로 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서. 그러니까 물론 이미지 좋아 보이려고 성장한 다음에 아, 저는 사실 돈은 필요 없고 모든 사람들이 나눠 쓸 수 있는 이런 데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라고 해요. 그러면 마진 보지 마. 육 년 동안 월 천삼백 명을 만드셨는데 천 명은 그보다 더 적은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M군 리스트로 생산자 포지션 천 명이 생산된다면 M군님의 그 다음 큰 그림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저는 저로 인해서 천 명이 월 천만 원을 넘기고 잘 살아가고 있으면 그거를 안주 삼아서 평생 살아갈 것 같아요. 너무 기분 좋게. 그리고 저는 막 뭐 원대한 꿈이 별로 없어요. 그냥 저는 제가 일어나고 싶은 시간에 일어나고 내가 소중한 사람들 억지로 일 안 하면 그게 돼요. 그거면 충분해요. 저도 억지로 일 안 하고 그 정도면 만족하는 소시민이라서 뭐 원대한 이념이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현재 직장을 다니며 이커머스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공기업으로 느껴져서 전환하기가 더욱 힘든 것 같습니다. M군님은 이커머스 시장을 어떻게 보시나요? <laughs> 질문인데, 제 친구가 공기업 다니다가 지금 엠스타트업에 들어와서 일해가지고 돈을 벌죠. 원래 한 오백 정도 한 달에 벌던 친구였던 것 같은데 잘릴 일 전혀 없죠. 근데 그 휴직하고 한 건데 지금 한 달에 삼천 벌고 오천까지 찍었나 그러거든요. 절대 안 돌아가죠. 안정적인 노예가 될 것이냐 아니면 자유인이 될 것이냐는 다르죠. 뭐 이렇게 보는 거죠. 우리 안에 돼지로 살 것이냐 아니면 나와서 내가 굶어 죽더라도 원 없이 뜯어먹고 편하게 살 것이냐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눈치 빠른 사람들이 지금 뭐 전문직이나 대기업 혹은 공기업에 있는 사람들이 본인 사업을 하고 있는 거죠. 아마 이거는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중, 이커머스의 중장기적인 계획을 물어보셨는데 이거는 이커머스의 중장기적인 계획이 아니라 내 인생에서 내가 자립적으로 돈을 버느냐 아니냐의 선택인 것 같아요. 온라인에서 물건을 파는 거가 뭐 마치 이게 비전이 있어서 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그냥 원래 같으면 온라인이 성행하지 않을 때는 오프라인에서 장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좀 똑똑한 사람들은 프랜차이즈화 해가지고 본사 개념으로 돈을 더 많이 번 거고, 지금은 온라인이 너무 효율적이니까 이렇게 자립하려고 자생하려고 하는 거지, 온라인 이커머스가 엄청 막 좋다라고 생각 안 해요. 이 다음 버전이 또 있겠죠. 그걸로 또 나아가면 되는 거고, 그냥 노예로 살 것이냐 자유인이 될 것이냐의 그 경계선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 질문 좀 재밌는데, M군님이라면 저녁 오, 육 개월 정도 남은 상태에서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실지 알고 싶습니다. 제가 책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군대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되게 제한적이잖아요. 저는 군대에 있을 때 책이랑 그리고 그 에어팟 비디오, 이거 너무 옛날 사람 같은데 에어팟 비디오에 영화를 한 삼백 편인가 넣어서 다 봤어요. 전 영화로서 얻는 통찰이 되게 많거든요. 좋은 영화는 인생에 영향을 많이 바꾼다라고 생각해요. 좋은 책도. 근데 이제 좋은 책이나 좋은 영화를 찾는 게 쉽지가 않죠. 대부분, 어, 자기들 돈 벌려고 책을 내거나 영화를 만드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좋은 책이나 좋은 영화, 뭐 좋은 컨텐츠를 아, 선별할 수 있는 안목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지금, 어, 여러분 뭐 그런 거 있더라고요. 일주일에 한 권 보기, 뭐 한 달에 한 권 보기, 뭐 이런 거 목표 삼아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저는 그렇게 해서 인생 안 바뀐다고 생각해요. 하루에 세 권씩 보세요. 저녁 가기 전이면 어차피 일과 활동 별로 널널할 텐데, 책을 막 엄청 꼼꼼히 본다고 영감을 주는 거 아니거든요. 책은 어차피 누군가의 한마디를 그렇게 풀어서 쓴 거예요. 그래야 이제 책으로 한 권으로서의 가치가 생기고 돈이 되니까. 어차피 만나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 물어보면 제가 봤을 때는 십 분 이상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용이 뭐 엄청 이제 기술서적 같은 게 아니고서는요. 메시지에 대한 책이라고 한다면 그거에 대한 예시나 근거가 쭉 이제 뒷받침되는 거죠. 그래서 오, 육 개월 정도 남았다라면 저라면 하루에 세 권씩 책을 읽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뭐 동기부여책 이런 거에 집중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최근에 나온 책은 딱히 읽을 필요 없어요. 그런 것들이 검증돼서 남은 책들이 지금도 살아남은 거니까. 최근 책들은 다 그냥 돈 벌려고 책 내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최근 책들은 잘 모르겠어요. 읽은 게 거의 없어요. 어, 다음 질문입니다. 이건 좀 질문이 긴데, 실제로 성공을 하면 어떤 삶을 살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제가 성공했다고 생각 안 해요. 그냥 이제 돈 때문에 불편한 일은 없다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성공이란 거는 뭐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경제적 성공을 얘기하시는 건가? 아니면 뭐 본인이 원하는 어떤 위치로 성공을 원하는 거냐? 내가 공무원을 목표로 하면 공무원이 됐으면 성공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공이란 거는 각자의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일반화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아마 대부분은 경제적 성공을 얘기하니까 뭐 성공하면 어떤 삶을 살게 되는지 궁금할 텐데, 여러분들 기준에서는 제가 뭐, 어, 성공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성공이란 거는 오늘 하루의 성공만 있는 거죠. 제가 오늘 하루에 목표한 것들 이뤘으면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뭐 기분이 좋다 정도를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트리마제에 산다는 것은 공간, 시설, 인프라에 대한 다름이 큰 건지 아니면 사람, 이웃, 주민에 대한 다름이 큰 건지 궁금합니다. 제가 이 질문을 드린 건 성공하고 싶은 요소 중에 하나가 성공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대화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양질의 대화를 나누고 싶고 확장하고 싶습니다라고 하는데, 트리마제에 와서 주민들과 대화 나눈 거는 저희 앞집에 있는 분과 인사 한번 한 거 빼고는 없어요. 그리고 저는 그냥, 그냥 단순하게 한강이 보이는 집에 한번 살고 싶었어요. 피천득의 은전한 집처럼 그냥 그거에 대한 갈망이 좀 있었어요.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그게 아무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이 이후로는 저는 그냥 좀 제가 편한데 조용한 데 가서 살겠죠. 원래 소유나 뭐 이런 것들은 되게 그 전에는 가치가 높은데 가지고 나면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돈이 없었을 때 중 아직까지 잊지 못하는 가장 힘들었을 때가 있었을까요? 뭐 초심을 생각하게 하거나 원동력이 되는 가장 힘들었을 때. 근데 돈 없으면 힘든 게 서러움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서러움? 요거는 이제 이해하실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돈이 없을 때에도 연애를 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대학교 때는 제가 돈이 진짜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 코엑스에서 짜장면집이 있어서 뭐 이제 데이트하고 짜장면을 먹으러 갔는데, 저는 사실 그런 책임감이 있어요. 제가 이제 나이가 더 많고 그랬으니까 돈을 내야겠다는 그런 책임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짜장면 짬뽕을 시키고, 그때 짜장면 만 칠천 원 막 이랬어요. 짬뽕도 너무 비쌌어. 거기가 그 그냥 일반 짜장면집이 아니라 비싸서, 아, 나는 이거를 하기 위해서 열흘 동안 일해야 되는데 뭐 어떻게 이런 거를 한 번에 시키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 친구가 탕수육까지 시켰거든. 탕수육은 되게 비쌌어요. 한 삼, 사만 원 했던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얼추 한 팔만 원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 돈이 <laughs> 저한테 너무 큰 돈이어서 이제 먹는데 계속 불편했죠. 그래도 맛있게 먹으면 다행이다. 근데 그 친구가 탕수육을 딱 한 개만 먹는 거예요. 제가 기분이 <laughs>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얘기를 했어요. 아, 나는 너가 먹을 거면 내가 좀 힘들어도 이래서 사줄 수 있는데 왜 이거를 시켰냐. 저는 하나도 안 먹었거든요. 그거를 먹기 너무 불편해서. 이게 진짜 쫌팽이 같죠. 여러분들 돈이 없으면 남자는 자격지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상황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래서 결국 이제 너무 제가 기분 나빠서 이거 왜 시켰냐, 먹지도 않을 걸 그랬더니 그 친구가 울었어요. 오빠 내가 낼 건데 왜 그래? 저는 그 말이 더 좀 그랬죠. 그리고 그 친구가 제가 주말에도 알바를 해서 데이트를 거의 못했는데 저한테 오빠 주말에 일 안 나가면 안 돼? 내가 그 알바비 줄게 라는 말을 했었거든요. 그때도 내 삶이 좀 부정당한 느낌? 지금은 엄청 thank you죠. 누가 <laughs> 이제 제가 한 달 일할 거 누가 준다 그러면 어 너무 thank you죠. 근데 그때는 제가 자격지심이 있을 때니까 그게 엄청 큰 상처가 됐어요. 마치 나랑 내 부모님, 내 가정까지 부정하는 느낌? 그래서 그때 좀 돈이 없어서 좀 힘들었던 기억 같아요. 아직까지 기억하는 거 보면. 어, 마케팅을 잘 하시는 것 같은데 마케팅 역량을 빠르게 키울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있다고 하면 무엇인가요? 아마 마케팅 잘하는 사람이 했던 거를 일일이 그 사고를 다 따라하려는 습관? 그 벤치마킹 하려는 사고를? 그런 게 가장 빠르겠죠. 네, 이건 좀 재밌는데 M군님은 제가 볼 때 진짜 잘생기셨는데 M군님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보시고 이런 궁금증이 생겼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제가 봤을 때 이분 남자예요. 여자분이 이렇게 잘 안 써요. 제가 봤을 때 남자가 틀림없어요. 그리고 저는 실제로 잘생겼다고 생각 안 해요. 잘생겨 보이고 싶죠. 자기가 잘생겨 보이고 싶고 예뻐 보이고 싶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다 인정받고 싶고 그런 애정의 욕구를 채우고 싶잖아요. 다 어, 예쁨 받고 싶고. 그런데 저는 제가 이제 갖고 있는 가치 중에 외모가 우선순위에 위에 있다라고 생각 안 해요. 그래서 잘생겼다라고도 생각 안 하죠. 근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건실히 창업하고 산 사람 중에 나쁘지 않게 생겼다를 좋게 말씀해 주신 거를 생각합니다. 이런 거는 저는 이런 말은 믿지 않아요. 기분은 좋지만. M군님은 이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 목표가 오로지 돈뿐이었나요? 이거는 좀 속물 같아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돈 외에 어떤 가치를 사업에서 찾으려고 하세요? 난 그런 사람들 중에 사업 제대로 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서. 그러니까 물론 이미지 좋아 보이려고 성장한 다음에 아, 저는 사실 돈은 필요 없고 모든 사람들이 나눠 쓸 수 있는 이런 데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라고 해요. 그러면 마진 보지 마. 마진 엄청 많이 보면서 그런 얘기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미지까지 챙기려는 욕심쟁이 위선자들인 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 대부분의 성장한 사람들은 똑똑한 사람들이니까 본인 이미지까지 챙긴단 말이에요. 저는 그 정도까지는 똑똑하지 못해서 그냥 돈 벌려고 사업을 했거든요. 다만 돈을 버는 방식에 있어서 내가 A라는 거를 했을 때 벌었을 때의 그 기쁨과 B를 했을 때 똑같은 돈을 벌었을 때의 기쁨이 다르면 돈 외에 그 차선이 생기는 거죠. 돈이 일 순위고, 저는 당연히 다 일 순위라고 생각해요. 돈이 일 순위가 아닌 사람들은 제발 마진 좀 빼라 그래요. 그 외에 명예나 사람들을 돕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하면 마진 안 보면 되거든요. 그 말이 맞거든요. 근데 항상 마진을 충분히 보면서 그런 말 하는 거는 위선자, 그냥 걸르면 돼요. 저는 그런 거짓말쟁이들이 사람들을 많이 속이고 많이 돈을 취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런 사람들 또 많이 좋아하지, 사람들이. 왜냐면 이미지가 좋아 보이니까. 근데 그들이 그 위치까지 갈 수 있던 거는 돈을 일 순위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도 돈이 일 순위였고, 그 다음에 저에 대한 뭐 존재 가치, 저에 대해서 누군가 나에 대해서 고마워하는 게 너무 기분이 좋고, 제가 뭐 세상을 살아도 나쁘지 않은, 잘 태어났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전 자존감이 너무 낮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너무 좋다 보니까 저는 이 길로 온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질문을 이 정도로 맞춰보도록 하고요. 너무 질문 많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제 M군 리스트 사업 구도는 아마 구월부터 좀 바뀌게 될 텐데, 구월부터는 좀 더 솔직하고 위선 없고 가식적인 사람들을 좀 더 공격적으로 어, 대할 수 있는 그런 채널로 만들고 싶어요. 저는 유튜브에서 저만큼의 차별화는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돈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채널을 꾸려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